클래식 보디빌딩 -180cm와 클래식 보디빌딩 플러스 180cm 두 체급 보겠습니다. 선수 입장.
Yeah, I'm the female monster. You know that? Everybody, let's get crazy right now. Let go. 주변 사람들이 나보고 미친 것 같아. 너도 날 보고 지금 좀 미칠 것 같아. 이해해, 나도 내가 좀 미친 것 같아. 난 좀 미친 것처럼 리듬에 맞춰 춤도
네, 먼저 클래식 보디빌딩 -180cm 두 명입니다. 참가번호 236번 경남 경상남도 보디빌딩협회 유현석 선수입니다. 237번 광주 광주광역시청의 항진욱 선수입니다. 클래식 보디빌딩 플러스 180cm 두 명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238번 서울 고집짐의 박건일 선수입니다. 239번 경기 김포시 체육회 송기석 선수입니다. 자, 선수 라인업!
C-R-A-Z-Y.
Quarter turn 심사 보겠습니다. 선수 quarter turn right,
미리 미친 것처럼 이미 미친 것처럼 지금 내게 미친 것처럼 다 같이 다 같이 미쳐.
quarter turn back,
Hey, call my boyfriend. 따라올 수 없는 클래스 미쳐 어디 가래? 뉴욕, 파리, 밀라노, 도쿄, 런던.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front. IFBB 규정 포즈 보겠습니다. 선수 front bicep,
미쳐 소리 질러 즐겨봐. 또 이 밤이 가잖아.
front lat spread,
날 보고 미쳐. C-R-A-Z-Y.
side chest,
C-R-A-Z-Y. 모두 다 미쳐. 미친 것처럼 그래 미친 것처럼 형도 미친 것처럼 미쳐 미친 것처럼 매일매일 미친 것처럼 내게 미친 것처럼 다 같이 다 같이 미쳐.
back double bicep,
넌 내게 미쳐 나만 믿고 넌 내게 미쳐봐.
back lat spread,
내게 맡겨 나만 믿고 넌 내게 맡겨봐. 아무것도 묻지 말고 나와 놀아.
side tricep,
오늘 밤 날 따라 미친 척 날 보고 미쳐.
abdominal anti.
모두 다 미쳐. 미친 것처럼 미친 것처럼 좀 더 미친 것처럼
자, 포즈 그만. 선수 포즈 down. 자, 보여주세요. 앞으로 나가세요.
네, 포즈 그만. 자, 우리 선수분들, 네, 다시 앞선 노란 선에 자, 정렬해 주세요. 자, 정면 바라보시고, 자, 선수 차렷 경례. 자, 왼쪽으로 돌아 퇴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왼쪽입니다. 네, 네, 그쪽입니다. 네, 맞습니다.